안녕, 슈퍼트럭. 정말 추운 겨울날이다.
Uh-huh.
병아리니? 병아리들이 길을 잃었나 봐. 병아리들이 네가 엄마라고 생각해.
응?
병아리들이 따라오길 원하는 것 같다.
Uh-huh.
어떡해? 기차가 오고 있어. 병아리들이 위험해. 트로이야. 그리고 트로이는 통제 불능이야. 슈퍼트럭, 병아리들을 철로에서 치워.
Uh-huh. Uh-huh. Hmm.
다른 것을 해봐. 슈퍼트럭, 병아리들이 놀고 있다고 생각해. 슈퍼트럭, 변신할 시간.
Mm-hmm.
날자. 후, 때마침.
Hey.
병아리들 이제 안전해. 제니는 도와주려고 해. 트로이는 브레이크를 이용하려고 하지만 철도는 얼음으로 덮어 있어. 멈출 수가 없어.
Hmm.
제니, 병아리들을 잘 지켜봐.
Ah.
슈퍼트럭, 기차를 타야 해.
Uh-huh.
에드나, 길을 건널 때는 조심해야 해. 철도로 가지 마. 트로이 기차는 자신을 통제할 수 없어. 저기 있다. 넌 큰 위험에 처해 있어, 에드나. 슈퍼트럭, 에드나는 트로이가 오는 걸 보지 못해.
응? 응.
트로이는 너무 빨라. 슈퍼트럭, 넌 에드나의 제 시간에 도착할 수 없어. ST3000을 사용할 시간.
Uh-huh.
좋아. 고속 원조로가 트로이보다 더 빨리 갈 수 있게 해줄 거야.
Oh.
잘했어, 슈퍼트럭.
Mm-hmm.
에드나는 안전해. 길거리에 있을 때는 좀 더 주의를 기울이해. 트로이, 멈춰야 돼. 트로이가 브레이크를 못 밟아. 어떻게 할 거야?
Hmm. Hmm. Hmm.
트로이가 누군가를 해치기 전에 막아야 해. 새로운 변신을 위한 시간.
Uh-huh.
슈퍼트레인, 모든 힘을 다해서 트로이를 막아.
Uh-huh.
트로이가 너무 빨라. 막으려면 더 많이 힘이 필요해. 어떡해, 막다른 길로 가고 있어. 슈퍼트럭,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포기하지 마, 슈퍼트럭. 아슬아슬했다. 트로이, 넌 슈퍼트럭 외에 구조됐어. 트로이, 엠버가 치료를 해줄 거야. 병아리들 타. 슈퍼트럭이 엄마에게 데려다 줄 거야.
얘들아, 마틸다가 도로 안전에 대해 가르쳐주고 있니? 조금 기다려, 제리. 릴리가 주차하려고 하고 있어. 너무 서두르면 누굴 놀라게 할 거야. 조심해, 마틸다. 안 돼. 릴리가 널 쳤어. 마틸다가 어지러워서 똑바로 운전할 수 없나 봐. 마틸다가 아기 트럭들에게 부딪히겠어. 누가 좀 도와줘. 안 돼. 경찰 로봇이 어떻게 하려고 하지? 슈퍼트럭이 필요하겠어. 슈퍼트럭, 여기야. 경찰 로봇이 조금 이상해. 경찰 로봇이 배기가스 불꽃을 뿜고 있어. 불이 날 수도 있겠어. 빨리 멈춰야겠어. 안 돼. 불이야. 슈퍼트럭, 변신해야겠어. 좋아. 이제 불을 꺼야겠어. 소방차. 휴, 잘했어. 하지만 그게 뭐니?
응?
안 돼. 경찰 로봇이 불을 더 키우겠어. 슈퍼트럭을 도와줘야겠어.
음.
경찰 로봇이야. 불꽃을 멈추려면 배기구에 물을 부어야겠어. 이 차들은 아무 잘못도 없다고. 벌금을 주면 안 돼. 안 돼. 종이 시트에 불이 붙었어. 막아야 돼. 경찰 로봇이 불을 더 키울 수도 있겠어. 이제 멈춰야 돼. 경찰 로봇이 교통체증을 만들고 있어. 어떻게 잡아야 하지? 또 불이야. 이번엔 더 크다고.
안 돼. 친구들이 불에 갇혔어. 도움이 필요해. 안 돼. 불이 너무 세. 슈퍼트럭, 불을 끌 수 없어. 휴. 고마워, 프랭크. 하지만 아직 안전하진 않아. 경찰 로봇을 잡으려면 뭔가 필요하겠어. ST3000을 써야겠어.
아하.
글루건, 좋았어. 다시 해보자.
Hmm.
안 돼. 다 떼어냈잖아. 슈퍼트럭, 녹색 버튼을 조준해. 좋았어, 슈퍼트럭. 적어도 불은 이제 꺼졌어. 하지만 저게 뭐지? 슈퍼트럭, 조심해! 안 돼. 소용이 없잖아. 경찰 로봇이 다시 도망가고 있어. 그렇지. 바퀴 하나는 잡았어. 다른 바퀴도 해보자. 좋았어. 이제 녹색 버튼을 맞출 수 있겠니? 안 돼. 풀이 더 필요할 것 같은데, 슈퍼트럭. 지원군이 도착한 것 같아. 지금이 기회야, 슈퍼트럭. 좋아. 이번엔 제대로 잡았어. 이제 녹색 버튼을 맞춰보자. 도시는 이제 안전해. 모두 슈퍼트럭과 친구들 덕분이야. 슈퍼히어로가 되는 데는 큰 용기가 필요하지. 그리고 길을 건너는 것도 말이야. 어서, 베리. 할 수 있어.
안녕하세요, 마시모. 블랙 프라이데이가 많이 기대되죠? 오, 이런, 큰일 났어요. 슈퍼트럭을 불러보죠. <laughs> 맛있어 보이네요. 칼, 마시모가 도움이 필요해요.
Oh.
어서 가죠.
Uh-huh. Hmm.
슈퍼트럭, 이 난장판을 당장 멈춰야 해요.
Mhm. Mhm. Uh-huh. Hmm. Uh-uh. Uh-huh.
다행이에요. 다시 정상으로 돌아왔네요, 말리. 말리, 완전히 최면에 걸렸었어요. 기억나는 게 있어요? 블랙 프라이데이예요. 말리도 이제 새로운 바퀴를 살 수 있어요. 맞아요, 말리. 이 바퀴는 말리를 위한 거예요. 마시모는 말리를 들어올리지 못하고 있어요. 도울 수 있겠어요, 슈퍼트럭?
아하.
크레인이군요. 좋은 생각이에요, 슈퍼트럭. 잘했어요, 친구들.
Uh-huh. Oh.
고마워요, 슈퍼트럭. 오늘도 멋지게 해냈어요. 신년 파티가 드디어 시작됐어요. 슈퍼트럭, 폭죽이 사라졌어요.
Hey, yoo-hoo.
Hey.
봐요, 슈퍼 트럭. 폭죽놀이에요. 어서 가서 확인해보죠.
Uh-huh.
폭죽이 어디에 있는지 보이지 않는다고요?
Uh-uh. Huh? Aha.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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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m-hmm.
어서요, 슈퍼 트럭.
Mm-hmm. Aha. Hey. Hey.
조심해요, 슈퍼 트럭.
Mm-hmm. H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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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ha.
폭죽 때문에 간지럽나요?
Hey.
Hey. Yoo-hoo.
Oh.
ST3000을 사용해보죠. 어서요.
Uh-huh.
아하.
수고했어요, 슈퍼 트럭.
아하.
새해 복 많이 받아요.
안녕, 트로이. 사탕 가게에 케이크를 배달 중이구나. 그럼 어서 서둘러. 캐리를 기다리게 하지 말라고. <laughs> 조심해야 돼. 배고픈 악당들이 케이크를 훔치려 할지도 몰라. 지트론, 저기 기차가 오고 있어. 멈춰야 돼. 너 정말 악랄해 보이는구나. 지트론, 뭘 하려는 거니? 안 돼. 지트론이 케이크를 훔치려 하고 있어. 슈퍼트럭, 트로이가 도움이 필요해. 지트론이 열차를 강탈하려고 하고 있어. 기차를 구해야 돼, 슈퍼트럭. 변신 시간이야. 슈퍼 헬리콥터가 열차 강도를 막을 거야. 안 돼. 지트론이 케이크를 훔치기 전에 멈추지 않을 거야. 지트론이 거의 다 왔어. 걱정 마, 트로이. 지금 도우러 오고 있어. 슈퍼트럭이 열차를 구해줄 거야. 이제 멈추는 게 좋아, 지트론. 슈퍼트럭이 케이크를 훔치게 가만 놔두지 않을 거라고. 슬라임 총이니? 슈퍼트럭 조심해.
어?
잘했어, 슈퍼트럭.
아하.
이런. 슈퍼트럭 괜찮니? 너도 열차를 놓쳤어, 지트론. 안 돼. 지트론이 트로이 길을 막으려고 하고 있잖아. 슈퍼트럭, 서둘러. 트로이를 도와야 해. 슈퍼트럭, 지트론이 케이크를 훔쳤어. 지트론이 총을 쏘지 못하게 막아야 돼. ST3000을 써야겠어.
물호스가 슬라임 공격을 막아줄 거야. 이제 멈춰, 지트론. 조심해, 슈퍼트럭. 지트론이 다시 총을 쏘려고 해. 슈퍼트럭은 좋은 방어구가 있다고. 슈퍼트럭, 저 총을 파괴해야겠어.
Mhm.
지금이야. 이제 이 총은 소용없어, 지트론. 지트론이 도망가고 있어. 케이크를 다시 찾아오자. 어서 따라가, 슈퍼트럭. 거의 다 도둑을 잡았어. 포기하는 거니, 슈퍼트럭? 네가 최고야, 슈퍼트럭. 지트론, 이제 힘이 모두 빠졌니? 도둑질은 안 된다고. 열심히 일해서 얻어야지.
어? 하.
자, 이제 가볼까? 배달이 어땠는지 캐리가 궁금한가 봐, 트로이. 식은 죽 먹기였지. 고마워, 슈퍼트럭.